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파밀리아 미아파밀리아. 시작하시죠. 네, 오늘의 강의.
네, 그렇다면 우리 함께 어깨춤을 추면서 다 함께 어깨춤을 한번 춰볼까요? 하나, 둘, 시작! 어깨춤을
언제까지 추면 카메라가 흔들려서 절대 안 추죠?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지금부터 잠시 동안 우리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함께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가 군만두라는 노래를 함께 불러볼 건데요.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까 함께 한번 불러보고 실전으로 가보고 뭐 그렇게 해볼게요. 좋죠? 예! 좋습니다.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이에요. 하나, 둘, 시작! 군만두 콜롬 아하, 맞다. 원래는 No, 그렇지.
이탈리아.
No 이탈리아 라비올리인데 No 이탈리아 나비 그 사이가 No 이탈리아 나비 이게 짧을수록 재밌어요.
이게 작곡가님하고 협의가 된 거예요?
안 됐죠. <laughs> 이거 기록이 남는다.
여러분,
이걸 이 부분은
싱어롱드예요.
그러네.
근데 많이 남아있을 것 같은데요, 이 기록은.
그래?
제 잘못은 아니니까 마음껏 찍으세요.
어떻게 되겠죠 뭐. No 이탈리아 이거 최대한 짧게 하나, 둘, 시작. No, 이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No 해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예! 같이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군만두 하나, 둘, 시작. One. 군만두 콜롬비안 딤섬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우짜짜짜짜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 그 부분이에요. 함께 시작해봅시다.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시면 뭔가 반짝거리는 기분이 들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은근히 기분이 좋답니다, 여러분. 자, 하나 둘, 그 다음 거 하나 둘 시작. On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카지노 king.
go 예! 소리 질러! 그리고 나서 다음 노래로 넘어가요. 미오 프라텔로라는 노래 중간부터 시작할 건데요. 첫 가사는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 이거 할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이 하나도 없을까?
아, 맞아요.
<laughs> 재밌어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시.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사랑하는 천사 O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우짜짜짜짜짜짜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One mio fratello 써니보이 나의 형제 너는 닿을 수 없는 곳에 내 mio fratello. 한 번 더 mio fratello. 마지막 mio fratello 하고 끝나는 거예요. 아우, 참 잘하시네요.
와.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뭐 아무 소리 내셔도 되고요.
네.
아무 소리도 안 내시고 그냥 막 이러고 있으셔도 돼요.
제가 이렇게 할 만한 데 이렇게 넘길 거예요. 그때 뭐 하시면 아주 재밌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일어서 하면 일어서실 수 있죠? 네. 은근히 2시간 동안 앉아있는 거 무릎 아프지 않아요? 아프죠. 막 일어나고 싶죠? 아, 그리고 가셔야 되시는 분 계시면 먼저 가셔도 됩니다.
네.
뭐, 예. 버스가 끊기는데.
오늘 한 새벽 2시쯤 끝날 것 같아서 마음이 새벽 2시까지 잠을 못.
야, 마음만 따지면 나는 내년까지 했어.
혼자.
자, 한번 해봅시다, 이제 같이. 예, 먼저 가실 분들 가셔도 돼요.
가시는 길 평온하시길.
예, 예.
조심히 가세요.
정말 새벽까지는 하지 않습니다.
예.
네.
<laughs> 괜한 얘기를 해가지고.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신나게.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짧게 너
완도
자, 다 같이 일어서 소리 질러!
아, 좋습니다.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
아, 감사합니다.
박수! 네네네. 미오 프라텔로 참 즐거운 작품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우리는 매일매일, 매일매일이 특별한 날이잖아요.
가운데서.
얼마나 좋아요, 매일매일이 특별하고. 또 우리가 하나 골라왔는데 해도 될까요? 네! 급하신 분들은 먼저 가셔도 됩니다. 영문도 모르고 끝날 듯 끝날 듯 안 끝나면 얼마나 힘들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곤 해요. 절대 쳐다보지 않아요, 가셔도.
네.
문이 이쪽인데요!
전 봐요.
네, 그렇습니다.
조심히
그래, 이렇게
네.
가세요.
되면 공포가 밀려올 것 같아.
네.
아, 그래?
정말 안 끝나면 어떡하지?
<laughs> 좋아하실 분이 많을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우리가 이제까지 앵콜 때 한 번도 안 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고민하다가 한 번도 안 한 것을 찾았어.
뭐요?
네. 미오 프라텔로를 한 번도 안 했어.
야, 나 이 전 공연에 했는데.
진짜?
<laughs>
형이 안 했잖아.
형이 안 했죠.
저는 처음이에요. 저는.
형의 처음, 형의 처음.
네. 그래? 처음 하는 거 아니었어.
또 형과 하면 또 다른 미오 프라텔로죠.
아, 그렇죠?
네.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미오 프라텔로 재미없어요?
자,
아, 재밌어요? 재밌죠? 좋아요.
작품을 얘기하는 거예요, 뭔. <laughs>
넘버 제목 미오 프라텔로 괜찮죠?
안녕히 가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네.
자, 어지간하면 보지 말고.
네. 저는 한 분 한 분 다 배웅해드립니다. 네. 자.
제가 예전에 화장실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공연이 끝날 때 끝날 때는 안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세요. 괜찮아요. 근데 다시 들어오시면 막나?
네. 아. 그럼 제가 저 문 앞에 있을까요?
아, 근데 뭐 화장실 급하면 가셔야지.
계세요.
<laughs> 어?
계십시오. 네, 지금 문 앞에 계십시오.
왜요? 저 놀 거예요.
미오 프라텔로 한번 가볼까요? 이거 어떻게 시작하니?
이렇게 숙였다가 혼난 다음에 이렇게 머리를 들면 돼요. 자, 고개 숙여!
내가?
네, 이렇게 숙이고 있다. 이렇게 딱 들면 다 같이 노래가. 아, 미안.
무슨 말인지 뭐.
아, 미오 프라텔로 부르겠다고? 아, 나 첫 곡 부르는 줄 알았어. 아, 내가 잘못 알았어. 아, 왔다! 큰일이다. 큰일 났다.
미오 프라텔로 어떻게 시작하죠? 우작작작작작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잠깐만. 진짜 어떻게 시작하냐?
아, 너 대사네. 맞나?
어?
맞나?
네, 이거잖아, 이거. 누구든 치치를 건드리는 놈은 죽여버린다, 이거 아닌가?
맞아.
맞죠? 그럼 다 같이 해볼까요?
맞네.
하나, 둘, 셋.
누구든 치치를 건드리는 놈은 죽여버린다.
이따가 치치 대사랑을 크게 하고 내 것만 <laughs> 살살하는 거 아니겠죠? 자, 이렇게 하기 시작을 할 건데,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내부 규정상 촬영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죠? 네.
와, 똑똑하다.
그러니까 네? 똑똑 <laughs> 뭐 대사.
나도 맨날 다 까먹어요, 나는.
네. 네, 이거 이렇게 하는 이유는.